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오늘 오메가를 전하러 온 김지은 리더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마태복음 6장은 너무 유명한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은 간단히 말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제자들에게 산 위에서 내린 가르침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산상수훈 중에서도 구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구제는 다른 사람을 돕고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당연히 좋고 본이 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구제하고 의를 행하는 그들을 향해 마치 저격과 같이 느껴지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남유다가 멸망된 이후 포로 시절 안에 들어갔을 때 유대인들은 신앙의 전통과 규례를 고수하려는 아주 강한 민족주의적 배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가 바로 그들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형식주의, 곧 이 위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시 자신들이 구제하는 것을 오히려 드러내고 스스로를 영광스럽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사실 우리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연약한 본성을 들키고 싶지 않아 하는 이 죄인의 본성, 그리고 또 이 본성이 여전히 저와 여러분 안에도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수년간의 신앙생활을 통해 무엇이 좋고 본이 되는 삶인지는 너무 잘 알지만 결국 끊임없이 사역과 그저 좋은 모습 뒤에 포장하려는 모습이 남아있진 않나요? 그리고 결국 바리새인들은 외식하고 위장된 선으로 자신을 포장하며 예수님을 끝내 영접하지 못합니다. 사실은 그 안이 텅 비어 있다는 것을 결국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것을 가장 마음 아파하셨으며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것을 경계하고 또 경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화장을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거울을 보며 스스로가 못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가족들의 이야기도 듣습니다. 넌 얼굴이 각지고 못났어. 언니는 하얀데 넌 왜 이렇게 까매? 잠을 안 자는 거니? 눈밑이 왜 이렇게 퀭한 거야? 눈썹 없는 모나리자 같아. 그렇게 저는 머리카락으로 각진 얼굴을 가리고 비비크림으로 얼굴을 하얗게 만들고 컨실러로 저의 잡티와 여드름을 가리고 눈썹도 창조하고 화장으로 포장된 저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쁘게 포장한 저의 모습을 보니 저를 미워하던 친구들, 저를 무시하고 욕하던 친구들이 하나둘 저를 가까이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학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더 인정받게 되고 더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제는 동네 앞 슈퍼를 산책할 때도 화장을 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강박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화장 안 한 내 모습을 보면 사람들은 날 사랑해주고 예뻐해주지 않을 거야. 나는 또 이전처럼 무시받고 나를 제대로 대우해주지 않겠지. 그렇게 점점 화장은 진해지고 저의 마음의 상처와 오해도 진해져 갔습니다. 그런데 20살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와 더 함께하며 수련회도 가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저의 맨 얼굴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교회 언니 오빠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저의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맨 얼굴이 더 귀엽다. 동글동글하게 얼굴형도 너무 예쁘다. 화장 안 한 모습도 너무 예뻐. 저의 포장지를 벗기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갔을 때 오히려 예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의 존재만으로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저는 이제는 너무 쌩얼로 다녀서 고민이 생길 정도로 자유해졌습니다. 심리 전문가인 브레네 브라운은 본인 스스로 가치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자신이 불완전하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우리의 가장 연약하고 부족하고 더러운 부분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세요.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넘어지고 실패한 모습 그대로요. 세상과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방식에 맞게 자신을 포장하려 하지 않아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끌어안아 주십니다. 여러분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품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누리세요. 우리가 아직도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오늘의 존재, 그 모습 그대로 어떠하든 주님은 우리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Blessing to You를 하면 많은 사람을 축복해주고 그들을 사랑해줍니다. 그러나 우리 또한 날마다 매일매일 존재 그대로 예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 사랑을 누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 그때 우리 안에는 엄청난 자유가 있을 것이며 그 자유함으로 영혼 구원에도 날마다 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월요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